초여름이 시작되는 6월이 찾아왔습니다. 지난 5월은 게임을 좋아하는 저에겐 많은 시련과 고통을 안겨준 달이었는데요. 트릭스터 M으로 똥맛을 본 것도 모자라 개인적으로 기대했던 바이오 뮤턴트가 제 65,000원을 하수구 속에 쳐 넣어버리는 뒤통수를 쳐버렸기에 굉장히 우울한 한 달을 보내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6월에는 나름 기대를 걸만한 게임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6월 출시를 앞둔 스팀 콘솔게임 TOP5, 영상 끝에 콘솔 독점 기대작도 준비했으니 시청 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실망스러웠던 5월을 위로해줄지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삐리까? CI게임즈의 슈팅게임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 컨트랙트2가 오는 6월 4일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누적 판매량 1100만 장을 기록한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의 최신작으로 중동지역을 무대로 벌어지는 1인칭 스나이퍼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저격수 레이븐이 되어 레바논과 시리아의 국경 사이에 위치한 중동의 무법지대에서 벌어지는 새로운 임무에 참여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작품에서는 시리즈 최초로 1000m 이상의 장거리 저격을 체험할 수 있으며 현대전답게 다양한 전술을 사용하는 적들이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게임은 싱글 플레이는 물론 5가지의 다양한 샌드박스 맵을 이용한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슈팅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한 번쯤은 저격수에 대한 로망이 있으실 텐데요. 고독한 저격수의 삶을 체험하고 싶으시다면 기대하셔도 좋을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스나이퍼 고스트 워리어 컨트랙트2는 오는 6월 4일 PC와 플스4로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스팀 발매 가격은 41,000원에 꽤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리얼한 저격수의 전투는 우리들에게 어떤 재미를 선사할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톰 배너 스튜디오가 개발하는 쉬벌리2가 오는 6월 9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그나저나 이 게임 이름 잘 지었네. 이런 쉬벌. <laughs> 중세 전장물의 대표인 쉬벌리의 후속작으로 중세 전장을 완벽하게 구현한 1인칭 멀티플레이 전장 게임입니다. 최대 64명의 유저가 다양한 병기를 선택해 맞붙으며 더욱 발전된 그래픽으로 리얼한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영화 속 중세시대 전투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으며 칼과 칼이 부딪히는 장면과 불화살 세례, 공성 전투까지 중세시대의 상징적인 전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실적인 전투답게 흥건한 피는 물론 신체 절단까지 표현되는 리얼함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상대를 죽이고 도발하는 음성대사들이 대거 추가되어 이를 통해 더욱 생동감 넘치는 전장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쉬벌리2는 이미 베타 테스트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호평을 받기도 했는데요. 중세 전장의 처절한 전투를 체험하고 싶으시다면 기대할 만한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쉬벌리2는 오는 6월 9일 PC와 콘솔로 출시를 앞두고 있으며 에픽게임즈 스토어 가격은 41,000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리얼한 중세 전투의 쉬벌리2는 우리들에게 어떤 쉬벌을 선사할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New outdoor adventure game featuring hunting, exploration, and survival across three distinct path of adventurous weather systems, and finding your
505 게임즈에서 서비스하는 어드벤처 헌팅 생존 게임 오픈 컨트리가 오는 6월 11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버린 주인공이 도시에서 벗어나 야생이 가득한 시골 속에서 사냥이나 낚시를 하는 등 현실적인 생존을 경험하게 됩니다.
The forests and plains aren't the only place for you to cast away deer den.
말 그대로 아웃도어맨의 삶을 경험하게 되는 건데요.
In addition to your bushcraft skills, a large array of one of your most important hunting tools
유일한 동반자인 사냥개와 함께 생존을 위한 기본적인 것들을 야생에서 얻어야 합니다. 다양한 짐승들을 사냥하여 허기를 채우고 혹독한 날씨 속에서 체온을 유지하고 물을 찾아 목마름을 해결하는 등 생존의 기본적인 욕구를 채워나가야 합니다.
foraging easy and fun with a loud So maintain return. These are only a few of the features that are included.
영상을 보면 B급 게임 감성이 많이 느껴지긴 하지만 판매 가격을 보시면 금방 수긍을 하실 텐데요.
There's also a series of story-based quests, a chance to hone your skills in time
이 게임은 에픽게임즈 및 스팀에서 15,000원의 저렴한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extensive path to be
도시에서 벗어나 야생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기대하셔도 좋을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so much more. Welcome to Open Country. You're in the wild now.
반다이 남코가 선보이는 브레인펑크 액션 RPG 스칼렛 스트링스가 오늘 6월 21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풍 그래픽이 특징으로 브레인펑크 액션 장르 게임답게 초능력이 발달된 캐릭터들을 활용하여 전투를 펼치는 실시간 액션 RPG입니다. 주인공을 포함한 캐릭터들은 염력이나 투시 및 순간이동 등 다양한 초뇌 능력을 이용하여 전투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이러한 염력을 통해 맵 주변에 있는 오브젝트를 활용해서 날려버리거나 휘두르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과 연계를 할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항상 플레이어는 주변을 보면서 생각하며 전투하는 전략적인 요소가 필요하게 됩니다. 영상을 보면 기괴한 몬스터들을 상대로 화려하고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느낄 수 있는데요. 특히 전투뿐만 아니라 높은 비주얼의 애니메이션 컷신을 선보여 스토리 연출에서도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얼마 전 콘솔 기기에서 데모 버전을 공개하여 많은 호평을 받으며 긍정적인 반응을 얻기도 했는데요. 스칼렛 스트링스는 오는 6월 25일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이며 스팀 판매 가격은 64,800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염력이라는 다소 독특한 액션 RPG는 우리들에게 어떤 재미를 선사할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스퀘어 에닉스의 성검전설 레전드 오브 마나 리마스터가 오는 6월 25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성검전설 시리즈는 파이널 판타지와 사가 시리즈와 더불어 스퀘어 에닉스의 전성기를 이끈 3대 명작 액션 RPG로 이 게임은 1999년 발매된 성검전설 시리즈 네 번째 작품을 리마스터한 게임입니다. 발전된 HD 그래픽은 물론 배경과 UI 및 일러스트를 모두 새롭게 개선이 되었으며 특히 한글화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동화 같은 그래픽과 감성적인 사운드가 특징이며 메인 스토리 3편을 중심으로 모두 68개의 이벤트 스토리가 존재하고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스토리 전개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많은 성검전설 시리즈 팬이 있을 만큼 명작 게임 반열에 오른 게임이기에 이번 리마스터의 한글화 소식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성검전설 레전드 오브 마나 리마스터는 오는 6월 25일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이며 스팀 판매 가격은 34,800원으로 꽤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20년 만에 재탄생하는 명작 RPG 성검전설은 우리들에게 어떤 추억 감성을 불러일으킬 것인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오늘 이렇게 6월 출시를 앞둔 PC 콘솔 기대작 5개를 선정해봤는데요. 영상 끝에 콘솔 기대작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콘솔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게임 라이프를 기원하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あれもフィーラーなのか。
運命の番人らしくなってきたじゃねえか。
乗り越えよう。何？こっち来る？それや。
何しやがった！
忘れられない夜にしてやろう。
惨劇に踊れ。
さあ、狩りを始めようか。
お前の力が必要だ、クラウド。共に運命に抗ってみないか。未来はお前次第だ。
その悪い知らせなんだけど。
一応聞こう。
7番プレートを落とすって。ね
7番プレート落とす？
え、これ食べて。ウータイ名物ダチャオ豆。はいはいはい。
退屈だったらコンドルフォートで遊ぶ？
コンドルフォート？
お疲れ様、ウータイの忍びさん。
あの女は兵器開発部門のスカーレット。メルフィーを殺した兵器を作った張本人。
これはね、私のアイデア満載の最新型バトルアーマー。いい思い出にしてね。誰にも話せないと思うけど。
はいはい。
誰ですか、僕の邪魔をするのは。
何これ。
さあ、楽しみましょうか。抑えきれない。
火に
受け取れ。
どうかしてるよ。
Ratchet and Clank! What a wonderful surprise!
What do you want, Nefarious?
We're going to a dimension where I always win!
Clank? Where am I? A Lombax?
Who are you?
I'm Rivet. Let's go for a ride.
Wait, I have to find my friend.
Emperor Nefarious, you have returned.
Yes! Emperor!
Clank.
Huh?
You're Nefarious. He looks a lot like mine. Evil like him, too. And that Lombax.
I'm coming, Clank.
If we do not get the Dimensionator now, we may lose every dimension. Oh my.
プレイステーション。